안녕하세요. 시월의 마지막을 장식할 넷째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주는 특히 냉장 냉동식품 할인이 풍년입니다. 쌀쌀해진 날씨에 집에서 뜨끈하게 즐기기 좋은 국물요리 베이스 만두 피자 등 쟁여두면 한 달이 든든한 부산 코스트코 꿀템들만 모아봤습니다. 베이킹 필수, 앵커 무염버터, 뉴질랜드산 무염 버터 네 개 세트입니다. 사천삼백 원 할인. 덴마크 구워먹는 치즈, 구워도 녹지 않고 쫄깃한 식감이 살아있는 치즈입니다. 육천 원 할인. 래핑카우 벨큐브 플레인, 개별 포장되어 있어 간식이나 와인 안주로 좋습니다. 바르는 치즈, 소인용 spreadable 치즈, 크림치즈처럼 빵이나 크래커에 발라 먹기 좋은 스프레드 형태입니다. 사천육백 원 할인. 상하치즈 유기농 체다치즈, 여섯 개 넉넉한 구성으로 아이들 간식으로 최고입니다. 삼천오백 원 할인. 동원 캠핑 통그릴 부어스트, 큼직한 통소시지로 캠핑이나 술안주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닭가슴살 일곱 개 입, 더 건강한 닭가슴살 소시지, 칼로리 부담이 적어 다이어트 간식이나 식단 관리용으로 좋습니다. 다이어트 꿀템, 하림자연실록 스파이시 닭가슴살, 스파이시 양념이라 샐러드나 샌드위치에 활용하면 좋습니다. 만원 이하 득템, 롯데햄 의성마늘 직구닭, 직화로 구워 불향이 살아있어 간식이나 술안주로 좋습니다. 샌드위치 필수, 더 건강한 샌드위치 햄, 얇게 슬라이스되어 샌드위치나 샐러드 토핑으로 좋습니다. 일 점 이 킬로그램 대용량, 동원 도이치 비엔나 소시지, 찌개볶음밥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이천팔백 원 할인, 백설 그릴 후랑크 소시지, 캠핑 브런치 술안주 등 활용도가 높습니다. 사 팩 넉넉한 구성, 햄스빌 베이컨, 베이컨 네 개 묶음으로 할인합니다. 고급 트러플 향, 동원 갤러리 트러플 도이치햄, 트러플 풍미가 더해진 햄입니다. 이미 구워진 베이컨, 커클랜드 즉석 베이컨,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우면 브런치 샌드위치 샐러드 토핑으로 좋습니다. 탱글탱글 새우 만두, 비비고 통새우 만두, 얇은 피 속에 통새우가 들어있어 쪄먹거나 구워 먹으면 별미입니다. 얼큰 시원, 비비고 수제 만두집 진한 김치만두, 잘 익은 김치와 돼지고기가 꽉 찬 만두입니다. 만원 이하 특템, 풀무원 얇은 피 고기만두, 만두소의 맛을 살린 얇은 피가 특징입니다. 큼직한 한선만두, 비비고 수제 만두집 든든한 썬만두, 쫄깃한 만두피 속이 꽉 차 있어 든든한 한 끼 식사로 충분합니다. 고급 중식 딤섬, 동원 딤섬 새우 하가우, 얇은 피와 새우살의 탱글함이 살아있는 하가우입니다. 국민 만두, 비비고 왕교자, 군만두, 찐만두, 만두국 등 활용도가 백 퍼센트의 기본 왕교자입니다. 쫄깃한 감자피, 개성 제주돼지 감자만두, 감자 전분으로 만든 쫄깃한 만두피를 선호하는 분들께 최고입니다. 시원한 해물 육수, 비비고 바지락 칼국수, 쫄깃한 면발과 시원한 바지락 육수가 특징입니다. 불맛 가득, 고메 중화짬뽕, 육 인분 구성으로 집에서도 얼큰하고 진한 중화짬뽕을 즐길 수 있습니다. 칼칼한 어묵, 삼진 어묵, 김치 어묵 우동, 김치가 들어가 더욱 시원하고 칼칼한 국물 맛을 냅니다.
저탄수면 요리, 청정원 콩단백면, 콩으로 만들어 칼로리가 낮습니다. 만원 이하 득템. 씨제이 베이컨 까르보나라, 베이컨과 꾸덕한 크림소스가 일품입니다. 삼천 원 할인. 풀무원 소고기 버섯 비빔밥, 소고기와 버섯이 듬뿍 들어가 영양도 맛도 좋습니다. 여섯 개 할인. 애슐리 케이준 볶음밥, 매콤한 케이준 시즈닝이 식욕을 돋웁니다. 바쁜 아침 해결사, 햇반 베이컨 계란 볶음밥, 팬에 볶기만 하면 고소한 볶음밥이 완성됩니다. 단짠의 조합, 햇반 김치치즈 주먹밥, 김치볶음밥 속에 치즈가 들어있어 아이들 간식으로 좋습니다. 열두 개 입, 햇반 참치마요 주먹밥, 간편하게 데우면 식사 끝. 가장 인기 있는 참치마요 주먹밥입니다. 추억의 용가리, 하림 용가리 치킨, 일 점 오 킬로그램 대용량으로 간식이나 반찬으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삼천삼백 원 할인. 동원 일곱 겹 돈가스, 바삭한 식감을 자랑하는 인기 돈가스입니다. 아이들 반찬 필수. 씨제이 꼬마 돈가스, 미니 사이즈라 조리 시간이 짧고 도시락 반찬으로 좋습니다. 오천 원 할인. 애슐리 바비큐 폭립, 집에서 간편하게 즐기는 바비큐 폭립입니다. 소스 포함 간편식, 고메 함박 스테이크, 경양식 스타일의 함박 스테이크입니다. 달콤 짭조름, 비비고 남도 떡갈비, 밥 반찬은 물론 도시락 반찬으로도 인기 만점입니다. 삼천오백 원 할인. 씨피 사각 통새우 패티, 통새우가 들어간 사각 패티입니다. 간편 경양식, 삼립 시티델리 함박 스테이크, 소스까지 포함되어 있어 전자레인지에 데우기만 하면 되는 간편식입니다. 소스 포함 간편식, 고메 바삭쫄깃한 탕수육, 에어프라이어에 돌려 탕수육 전문점 퀄리티를 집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열세 개 대용량, 고메 크리스피 핫도그, 에어프라이어에 돌려 간편하게 즐기는 인기 핫도그입니다. 어묵바 간식, 삼진 어묵 천구백오십삼 순살바, 일곱 개 개별 포장되어 있어 간식이나 출출할 때 간편하게 데워 먹기 좋습니다. 간편 화덕피자, 애슐리 고르곤졸라 화덕피자, 고르곤졸라 치즈의 풍미가 살아있는 피자입니다. 만원 이하 득템. 풀무원 국물 떡볶이, 팔 인분 넉넉한 양의 국물 떡볶이입니다. 단짠 순살치킨, 고메 소바바 소이언니 순살치킨, 에어프라이어에 돌리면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야식 간식으로 최고입니다. 간편 브런치, 삼립 브런치 퍼스트 샌드위치, 데우기만 하면 되는 더블치킨 샌드위치입니다. 간편 식사, 풍국면 불고기 크림 브리또, 불고기와 크림소스가 들어간 브리또입니다. 국산 순대, 해드림 부추 고기 순대, 냄새가 적고 깔끔한 부추 순대입니다. 만원 이하 득템. 대본 진저브레드 클로티드 크림, 스콘이나 토스트에 곁들이면 맛있는 영국식 디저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유기농 낫또, 오뚜기 유기농 낫또, 건강 발효식품인 낫또입니다. 간장과 겨자 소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만능 찌개 양념, 다담 바지락 순두부 찌개 양념, 순두부만 넣고 끓이면 얼큰한 바지락 순두부찌개가 완성됩니다. 삼천 원 할인. 풀무원 몽골 순두부, 간장 양념도 같이 포함되어 있어서 따로 준비할 필요 없이 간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사천 원 할인. 고산농협 한우 국산 고사리 육개장. 한우 육수에 고사리가 들어간 진한 육개장입니다. 삼천오백 원 할인. 신선설렁탕. 파만 넣고 끓여도 든든한 한 끼가 됩니다. 밥도둑 파김치, 종가 파김치, 일 킬로그램 넉넉한 양으로 고기, 라면 등 어디에 곁들여도 완벽합니다. 삼천육백 원 할인. 백종원의 백쿡 소고기 메추리알 장조림. 짜지 않고 달콤 짭조름한 장조림입니다. 수분 보충. 커클랜드 코코넛 워터, 원액 백 퍼센트 코코넛 워터입니다. 운동 전후나 해독 주스 베이스로 좋습니다. 전통 후식 서정옥의 느린 부엌 느린 식혜, 인공 첨가물 없이 느리게 만든 식혜입니다. 식후나 후식으로 좋습니다. 착즙 백 퍼센트 니피스 착즙 애플주스 일 리터 세 개 구성입니다. 물이나 첨가물 없이 사과를 그대로 착즙한 주스입니다. 사천 원 할인. 하겐다즈 크리스피 샌드위치, 바삭한 웨이퍼 속에 부드러운 아이스크림이 샌드된 프리미엄 디저트입니다. 이상 코스트코 시월 넷째 주 냉장 냉동 할인 상품 총정리를 마칩니다. 다들 알뜰 쇼핑하시고 맛있는 음식으로 행복한 한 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할인 소식도 발 빠르게 들고 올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